9차시 오디오 AI 활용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나레이션 목소리를 생성하거나 음악을 생성하는 것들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경험해 볼 AI 툴은 바로 타입캐스트입니다. 타입캐스트를 검색해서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이러한 페이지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회원 가입 혹은 로그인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 등 다른 SNS 계정을 갖고 계시면 연동하는 방식으로 아주 쉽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타입캐스트도 유료 버전을 제공하고 있지만 무료로도 짧은 내용들은 나레이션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과연 어떤 방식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홈 화면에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해 줍니다. 여기에서 새 프로젝트 혹은 새 쇼츠 프로젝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타입캐스트는 단순히 나레이션만을 생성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나레이션을 기반으로 영상까지 만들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영상으로 시작하는 건 별로 좋지 않고 그냥 목소리를 선택한 다음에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서 캐릭터 선택 후 시작이라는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선택하러 가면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서는 각각의 분류별로 선택할 수 있는 이런 메뉴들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비주얼 타입이 가상인간에 가까운 것인가 아니면 애니메이션에 가까운 캐릭터인가, 이렇게 캐릭터의 느낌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음성에서 세부 조절이 가능한 옵션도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세부 조절하는 옵션은 프로로 유료 구독자들에게만 제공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확인을 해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언어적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타입캐스트의 경우에는 영어도 북미 혹은 북미 외의 지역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한국어의 경우에는 표준어를 구사하는 캐릭터 혹은 사투리를 구사하는 캐릭터, 이러한 방식으로 이 어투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일본어나 스페인어, 독일어, 프랑스어, 중국어, 포르투갈어 굉장히 다양한 국가의 언어에 특화된 다양한 목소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별이나 연령층을 선택할 수도 있고 내가 만들려고 하는 콘텐츠의 성격에 따라서 다양한 목소리를 필터링할 수도 있습니다. 분위기나 혹은 커스텀이 필요한 이런 캐릭터들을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다양한 옵션 중에서 컨텐츠의 종류를 선택해서 한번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에 있는 낭독 오디오북 이 옵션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등장했네요. 잘 보니까 애니메이션풍으로 생성된 이런 캐릭터부터 시작해서 3D처럼 보이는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잘 보니까 언어도 굉장히 다양하게 보이는데요. 그러면 저는 한국어 표준어를 구사하는 인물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필터를 이렇게 걸어 보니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이렇게 좁혀졌습니다. 이렇게 된 다음에는 각각의 목소리를 들어보면서 내가 어떤 목소리를 선택하고 싶은지 다 들어보시는 것이 좋겠죠? 한번 다양한 캐릭터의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맨날 오늘도 반찬이 이것밖에 없어. 고기 먹고 싶단 말이야, 고기.
9차시 음성부터 음악까지 오디오 AI 활용하기 학습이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생성형 AI를 통해 소리를 만드는 것을 다양하게 실습해 보셨습니다. 타입캐스트와 클로바 더빙, 스노닷컴과 같은 다양한 AI 서비스들을 활용해 보셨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람의 말소리인 나레이션뿐만 아니라 음악까지도 굉장히 편하게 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셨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전문적인 기술이나 장비가 없더라도 새로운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들이 훨씬 더 쉬워졌는데요. 앞차시에서 배웠던 영상 생성과 이번 차시에서 배웠던 오디오 생성을 결합한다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유려한 영상을 생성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